어제 엊그제 홍형수 씨가 진짜 잘 내주셨어요. 여러 가지 옛날 그 편지라 막 그 페이스북에 올리셨는데 나는 고마웠더라고요. 왜냐하면 나도 잊어버리고 있었던 것들이 나와 있어서, 아니, 내가 보냈어요, 당연히. 그리고 그 소재 테이프는 내가 저작권이니까 그런 의미에서 사양 말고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, 근데 그건 독창적인 작품을 만드시라고 참고 자료로 보냈지, 그 어느 세상 사람이 이걸 마음대로 코피해서 써도 괜찮다 하는, 그렇게 보내는 사람이 이 세상에 있을 수 있어요? 또 마음대로 쓰라고 말했다고 해서 그렇게 갖다 붙이는 사람이 있냐고요. 이거 두 편 오늘 보셨죠? 세계 영화사에 남는 사건이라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. 아주 홍형숙 씨한테 강한 말을 한다면 세계 영화 범죄사에 남는 거 아닐까요? 라고 생각을 할 정도. 왜 엔에이치케이를 무시를 했으니까. 엔에이치케이한테 저작권이 있다는 거 몰랐다는 말은 이제 못하죠. 왜? 그렇게 나와 있는데 마지막. 제작, 저작, 엔에이치케이 오사카. 그걸 안 보았다는 말은 절대 못하잖아요. 심플해요, 이렇게. 이십이 년 전에 나는 이것만이 문제인데 왜 그 처음에는 미안하다고 하셨는데 점점 점점 그 시내 이십일에 나온 그는 그거 시내 이십일도 문자 수의 그 한계가 있기 때문에 내가 편지를 쓴 것도 조금 삭제가 됐어요. 어, 홍형숙 씨한테 내가 아, 아, 좀 더 그렇지. 그 원본 테이프까지 보낸 것을 말씀드려야 되네요. 어, 계속 테이프를 달라고 하셨, 하시니까 내가 뭐 자료는 많아야 될 거고, 아무리 생각해도 만나서 이야기를 했을 때 뭐 재교포 문제에 대해서 많이 벌써 아시고 하시는 것이 아니니까 이제 자료 많아야겠다 생각을 했고, 아까 말씀드렸지만 리서치 몇 년 하실지 그렇게 생각을 해서 어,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몫은 여기까지다 고 보냈는데, 내가 뉴욕에 가기 때문에 이제 몇 년 안 돌아올 수도 있고, 어, 그때 뉴욕에 가는 준비를 하면 사실은 빚지는 것밖에 없었어요. 나로서는. <laughs> 돈이 없으니까 돈 빌려달라고 친구한테 돈을 얻었고, 뉴욕에 가서도 바텐더의 그 웨이트레스의 그 알바도 하면서 그 영어학원 다니고 그 후에 대학원에 갔는데, 어쨌든 뉴욕에 가면 언제 돌아올지도 모르고 하니까 뉴욕에 간 후에 홍형숙 씨한테 테이프만 보내기 위해서 오사카에 못 돌아오니까 그러면 가기 전에 보내놔야겠다 생각을 해서 마지막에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한 끝에 뭐 오케이, 홍경숙 씨를 믿고 보내자 이렇게 결론을 내렸는데 그 후에 또 원본 테이프를 받을 수 없냐 이렇게 하셨어요. 그러니까 내가 왜 필요해요 하니까 어, 복사가 잘 안 되어 있을 수도 있고 일부분 그건 맞긴 맞는 말이긴 하다. 하이에이트고 하니까. 그리고 어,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어요. 뭐 이제 어떻게 되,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하니까 내가 나도 아주 호의적으로 해석을 했죠. 저도 외국 촬영을 많이 했으니까 이제 촬영, 외국 촬영 끝났는데 돌아와서 편집을 하다 보니까 아, 그 간판 하나 찍어놨었으면 그 오사카는 특히 츠루하시, 나는 오사카역 또는 아마가사키라는 그 역의 역이나 그런 골목이나 뭐 한복 입은 애가 지나간다든지 우연하게 찍은 그런 그림은 쓸 수도 있다 생각을 해서 한 뭐 몇 초쯤은 쓸 수도 있으니까 그걸 위해서 쓸 때는 원본이 필요하지 생각을 해서 내가 아 그럴 수도 있네요 라고 내가 했을지도 모르겠어요. 그런데 틀림없이 이것은 내가 아주 강조를 해서 말한 것은 당연한 일이니까 일 초라도 쓴다면, 일 초라도 쓴다면 꼭 가편집을 봐야 된다. 가편집을 보고 철저하게 동의가 돼야 된다. 합의가 돼야 된다. 이건 아주 강조를 했어요. 이것은 상식입니다. 말을 안 해도 그렇게 해야 되고, 근데 가편집을 정말 같으면 가지고 와야 되고, 왜? 그래야 협의를 할 수 있기 때문에. 이건 프리랜스로 방송사에서 일을 했던 나로서는 상식이었고, 당연히 한국에서도 더구나 영화 감독이시고 어, 잘 아실 거다. 근데 나의, 나, 내가 왜 내가 이렇게 말하는지를 설명할 필요가 없잖아요. 그건 신뢰니까. 그래도 강조를 했어요. 일 초라도 쓸 때는. 그 일 초란 것은 삼십 분 밖의 이야기죠. 삼십 분을 만진다고는 절대 생각을 안 했어요. 삼십 분 밖에라도 간판 하나, 골목 하나, 그때 오사카의 하늘 하나 쓸 수도 있겠다. 그때를, 그때를 위해서 몇 년 후인지 모르겠지만 쓰실 수도 있네. 그러면 보내놓으면 되겠다고도 생각을 하면서도 한 번 더 그러면 보내니까 복사 쪽을 쫙 보시라. 본, 본편 쪽은 만지시지 말고 복사 쪽을 쫙 보시고, 아, 이 인터뷰가 재미있다. 이 테이프 하나, 한두 개가 아주 어, 꼭 더 많이 보고 싶다 한다면 그걸 복사하시라고. 몇 번이나 하면은 테이프가 나빠지니까. 그리고 혹시나 이 골목 계속 찍은 거, 간판 계속 찍은 거, 그것이 필요하다 생각하면 뭐 그것만 좀 빼놓으시라. 다른 것 그런 그건 건 한번 보면 알잖아요. 쫙 보면 아 이거 필요 없어, 필요 없어, 필요 없어, 필요 없어, 필요 없어 하니까 그건 바로 돌려달라고, 빨리 돌려달라고. 사고 나면 싫으니까 나로서는 이제 자기 자비로 물론 했고 이제 졸업도 했고 학생들이 어, 뭐 장래에 쓰는지 어떤지 몰라도 아주 귀중한 테이프니까 어쨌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보냈어요. 당연하지 하셨어요. 당연한 일 틀림없이 하셨습니다. 전화였다고 생각을 합니다.